그렇지. 잘 올라오네. 어. 맞지하고 새벽 산책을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는 곳이 이제 달의 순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저께 되고 다 달의 순을 좀 따갔는데, 어, 내일 또 따고, 오늘은 여기 보이는 고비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고비가 틈실하네. 저기는 벌써 많이 폈습니다. 오늘 채취하지 않으면은 안 되게. 그리고 병꽃도 이렇게 펴 있고요. 올라가서 여기에 어, 고비가 저쪽 너머도 있고, 그래서 채취를 해봐야겠네요. 경사도가 엄청 세서 다니기가 좀 불편하지만은 한번 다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여섯 시 삼십 분경 우리 산림 관리사 있는 산에 제일 높은 데로 올라왔습니다. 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쪽이 남쪽이고, 저기 해가 뜨는 동쪽, 이쪽이 북쪽입니다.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렇게 조용한 산속인데, 여기는 벌목을 하고 헛개나무를 심었어요. 오늘 아침에 산책을 하면서 뜯은 고비가 한 봉지 뜯었습니다. 산림 관리사를 짓기 위해서 이제 공사를 하는 현장이고요. 확대를 해서 보면은 어저께까지 저 정도 아연 각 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산 정상 쪽으로 올라왔는데 이쁜 진달래가 이렇게 맞아줍니다.
컴퓨터하고 연결이 잘 안 돼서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한꺼번에 이렇게 별도로 날짜를 잡아서 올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오 일차 산림 관리사 짓기 오 일차입니다. 아, 오늘은 벽체 부분에 골조 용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어, 칼라각관으로 용접을 했어야 되는데 아연각관으로 용접을 해서 그것을 딴 용도로 써야 되기 때문에 떼어내고 다시 칼라각관으로 재시공을 했습니다. 다락층 골조공사를 하고 있습니다.